숭숭 끝! 진짜 부드럽다. 어디 가지 않았어요, BMW.
BMW 너무 좋아해.
<laughs>
<laughs>
자, 오늘은 BMW 오 시리즈입니다. 지난번에 오 시리즈, 어, 그게 아마 세계 최초 공식 출시였었죠.
네, 시월 오일.
와, 날짜까지.
숫자 오. 네.
아, 맞네.
그래서 오 시리즈였어요.
맞아요.
네, 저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어, 자기소개 시켜주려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때 세계 최초 출시했을 때 저희가 오삼공을 탔었어요.
안녕하세요.
그때는 내연기관이었고, 지금 저희가 다시 타고 있는 오 시리즈는 전기차입니다. i5, 그 중에서 eDrive 사십을 몰아보게 됐습니다.
네.
자, 오늘 비엠더블유가 이 아이파이브를 다시 우리한테 몰아봐라 라고 연락을 한 이유가 있죠.
그쵸.
그때 <laughs> 출시했을 때 사실 많은 분들이 저희랑 같은 생각이셨을 거예요. 야, 이거 신형 전기차, 그것도 BMW 오 시리즈인데 주행거리가 삼백 몇? 이런 생각 분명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예. 의아했죠. 예.
예, 보통은 이제 기-, 사백은 기본으로 깔고 가는 시대인데,
앞에 숫자 삼은 조금 그렇죠. 예.
그래도 삼백구십이랑 사백이랑도 뉘앙스가 달라.
음. 좀 달라요.
어, BMW 입장에서는 야, 이거 빨리 좀 어떻게, 어, 이미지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예. 억울하죠. 예. 환경부가 워낙 짜게 주니까.
어, 맞아요.
예.
그 보수적으로 인증 수치가 나왔던 이유가 있죠. 휠을 이십일 인치 끼고 받았어.
너무 큰 걸 끼웠어요. 예.
지금 아이파이브에 들어가는 휠 중에 가장 큰 게 아마 이십일 인치인데, 그걸 끼우고 인증을 받았으니 주행거리가 그리고.
네, 맞아요. 잘 나올 턱이 있다. 예.
근데 지금 실제로 우리나라에 팔리고 있는 아이파이브는 십구 인치, 이십 인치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심지어 가장 상위 트림인 엠 육십도 이십 인치가 기본으로 껴져요.
네.
근데 인증만 이십일로 받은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억울하지.
다시 타봐라. <laughs> 어, 그렇게 된 거죠.
어. 예, 그 서울 삼성역에 있는 파르나스 호텔에서 출발할 때 배터리 잔량이 구십칠 퍼센트였었고, 음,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 사백사십삼 킬로미터 그 정도였었단 말이에요.
사백사십삼 킬로미터.
지금 계기판에 떠 있는 상태만 보더라도 일단 인증보다는 훨씬 멀리 가고요.
음, 음.
근데 이건 사실 아이파이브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그, 차들이 그래요.
다 그렇긴 하죠. 네.
인증보다 멀리 가.
네. 그러니까 환경부 인증 기준 자체가 너무 엄격하고 짜다 보니까 제조사들의 고민은 이제 우린 이렇지 않은데 더블유엘티피는 훨씬 높게 나오고 실제도 많이 나오는데 자칫 오해를 할까봐.
예.
그런데 여기에 BMW 이십일 인치까지 끼워 놓고 그런 점수를 바, 그런 숫자를 받았으니. 예.
우리나라 환경부 기준이 뭐 잘못됐다를 떠나서 일단 실제 일반 오너들이 타는 주행 거리보다 너무 짧은 거는 팩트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구십칠 퍼센트에 사백사십삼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볼 때 한 백 퍼센트는 사백오십은 거뜬히 넘길 것 같아요. 예.
음, 그쵸, 그쵸.
예, 일단 사백오십으로 시작한다 치고 거기서부터 얼마나 내가 또 이제 컨트롤을 하느냐에 따라서 늘어나냐 줄어나느냐 차이인데, 일단 저희는 한 육십오 킬로미터 거리 띄워져 있는 가평으로 갑니다, 지금.
네.
네.
그쵸. 지금 목적지까지 사십팔 킬로미터 나온 거죠.
네.
지금 여기 이번에 이 운영체제도 그래픽이 바뀌었거든요. 지금 여기 좌측 상단에 보시면 경유지까지 이십사 킬로미터 남았고 그때 배터리 잔량이 팔십육 퍼센트, 목적지는 또 따로 표시를 해주죠.
네. 음.
사십칠 킬로미터 남았고 그때 칠십삼 퍼센트 남는다.
네.
이런 거 알려주는 거 상당히 전기차를 이-, 운영하는 입장에서 든든하거든.
아, 든든하죠.
음.
예. 이게, 아, 국산차는 아무래도 개발 인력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가능은 한데, 수입차 회사 같은 경우는 워낙 인원도 작고, 그다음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해선 순정 레벨 이렇게 잘 안 해주거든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순정 내비에 넣을 수 있는 그 지도 데이터도 현대기아한테 비빌 수는 없으니까.
한계가 있고. 예. 근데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나름 할, 해줄 수 있을 만한 건 다 해줬어요.
맞아요.
예. 요런 부분은 분명히 칭찬하다.
맞아요.
어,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바뀐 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얘기를 해보자면 여기 홈으로 가잖아요? 그럼 내비가 항상 떠 있어.
음.
내비가 거의 배경처럼 떠 있어요.
완전 디폴트 값.
네.
대신 별도의 쪽창을 마련했죠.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어, 요런 것도 꽤 괜찮은 구성이고, 그 다음에 타일 버튼 누르면 이렇게, 어, 메뉴 완전히 한 번에 쫙 갈 수 있고, 공조장치 그래픽도 달라졌어요.
난 요게 너무 좋아. 아, 옛날 거 솔직히 <laughs> 그 이렇게 쭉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로 들어간 이후의 공조장치 그래픽이 사실 별로 안 좋았었거든.
어,
되게 헷갈리는 인터페이스였는데 이제는 이거 훨씬 좋아졌어요.
어, 나, 나 괜찮아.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바뀌었다.
네.
네.
아, 오늘 오 시리즈를 아까 그 파르나스 호텔 지하주차장 충전기 옆에서 오랜만에 보니까 차가 확실히 커졌더라고 진짜.
어, 확실히 크죠. 예.
예전 오 시리즈는 오 미터 이하였잖아요. 사 미터 후반.
네.
근데 얘는 오 미터 육십이야. 오천육십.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오 미터가 약간 대형차와 대형차 밑에 급의 상징적인 숫자거든.
음.
얘는 오 미터 넘겼어 이제. 되게 크더라. 이게 주차장 딱 내려가지고 첫 느낌이었었고, 사실 오 시리즈 디자인 사진만 처음 봤을 때 사람들이 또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 사이에 조금 적응됐는지 한번 타봐서 그런 건지 어, 되게 멋있어.
음. 어, 눈에 익어요.
네.
예. 눈에 익고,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가 요즘 디자인 트렌드가 뭐 범퍼라든지 전체적으로 막 이렇게 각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네. 맞아요.
조각품을 깎아 놓은 것처럼 막 날카로운 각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게 휠 디자인까지 같이 이어지면서 밸런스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전기차 휠 진짜 디자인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이십 인치.
예. 그런 것도 그렇고, 아, 기본적으로 참 차를 잘 만드는 회사는 맞다, 어, 라는 걸 알 수 있죠. 예.
사실 오 시리즈가 비즈니스 세단이고 중년 아저씨들이 좋아할 만한 차급인데 어떻게 보면 좀 젊게 되게 다이나믹하게 디자인을 했잖아요.
음. 네.
저는 기존 오 시리즈도 상당히 공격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를 보고 걔를 보면 오히려 순해 보여.
음, 맞아, 맞아. 예.
그리고 아까 우리가 파르나스에서 출발한 이유가 있죠.
지하 사 층에 차징 스테이션이라고 엄청 멋있게 막 진짜 막 그 조명이라든지 끝내주게 해놨더라고요.
비단 파르나스 호텔 지하에다가 딱 하나 달아놓은 게 아니고 충전기 확대 사업도 많이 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네. 내년에는 거의 토탈 한 이천백여 기 정도의 충전기를 전국에 깐다는데 이게 수입차 규모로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어.
거의 최대예요. 그러니까 어, 한국 시장에서 어떻게 해서든 인프라에도 나름, 예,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그런 부분은 분명히 뭐 나쁠 건 없죠, 소비자로서. 예.
비엠더블유가 단순히 차만 많이 파는 게 아니고 이런 기반 시설까지도 닦으려고 노력하는 게 어, 되게 비엠더블유스러운 움직임이고 그러니까 더 잘 파는 것 같고.
음, 음. 음.
근데 이게 과거에 아이엠에프 시절 있죠.
네.
그때 우리나라가 이제 막 거의 뭐 아시죠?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 얼마나 어렵게 살았는지. 그 당시에 수입 브랜드들이 에이에스 센터며 그 전시장이며 다 철수했거든.
예.
수를 확 줄였어요.
음, 음.
비엠더블유만 늘렸다? 끝나고 나서 늘려놓은 인프라 때문에 차를 더 확 팔고. 신의 한 수였지 그때.
어. 와, 아이엠에프 시절 이야기를 하시다니. 옛날 사람. <laughs> 우리 한 이십 킬로미터 지금 달렸잖아요?
네.
예, 이제 슬슬 서울 땅을 막 벗어나기 시작했는데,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승차감.
오우씨.
와, 난 솔직히 좀 놀랬어. 예. 아, 워낙 전기차가 그 특유의 낮은 무게중심이라든지 승차감이 좋은 건 맞는데, 얘가 볼 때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 예. 진짜 괜찮아요, 승차감이. 좀 놀랬어요. 예.
보통 우리가 그 비엠더블유 하면 떠올리는 하체 느낌은 어, 묵직함, 단단함 이런 쪽에 가까웠었거든요.
예. 음. 음.
그동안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뭐 이천, 아 또 옛날 얘기한다고 그런다.
예. <laughs> 예. 예.
근데 지금 얘는 거의 둥실둥실 달리는 느낌이, 미끄러져 달리는 느낌이 거의 레인지로버급이야.
음. 맞아. 특히 불규칙한 이 B급 도로에서의 완전 발군의 실력을 드러내는데,
네. 달리는 느낌이 마치 그 임시포장한 데를 다리미로 다 핀 것 같아.
네. 그 정도로.
슥 미끄러져요.
어, 비유 좋네요.
어.
예.
지난번에 탔던 오삼공 아이 신형, 걔보다 확실히 전기차 버전 이 아이파이브가 승차감 면에서 더 좋아요.
음. 아, 어.
훨씬 더 부드러워. 저는 사실 오삼공 아이를 탔을 때 전반적으로 느낌이 <clears throat> 좋았거든요.
네. 음.
근데 좋네? 여기, 여기서 그쳤어요. 어, 뭐 좋은 것 같긴 한데 뭐 감동까지는 잘 모르겠는?
예. 어, 어.
좋네. 어, 이런, 음, 오케이.
음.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네.
저는 그 느낌을 받고 나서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거든.
음.
지금 이번 신형 오 시리즈가 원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가 그 씨엘에이아이 클라 플랫폼으로 만들잖아요.
음. 네.
플랫포, 클라 플랫폼으로 만들던 오 시리즈를 이번에는 전기차 모델 아이파이브까지 같은 플랫폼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음.
그렇다 보니까 이 개발의 포커스를 내연기관보다 이 전기차 아이파이브에 조금 더 할애하지 않았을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내연기관 오 시리즈는 과거의 그 신형 오 시리즈가 나왔을 때 받았던 감동들 있잖아요.
네네.
그거 없고 그냥 음, 좋네 이런 거에서 그, 그치지 않았을까.
음.
아무리 비엠더블유라도 하나의 플랫폼으로 신형 모델 만드는데 그걸 내연기관과 전기차 두 가지 버전으로 동시에 만들어야 돼. 그러면 아무래도 어딘가 하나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전기차 버전이었을, 버전이었을 것 같고.
음. 확실히 퀄리티 차이가 같은 오 시리즈 안에서도 각각의 성격이 다 극명하게 딱 있는 것 같아요.
네. 오삼공 아이 탈 때 받았던 느낌보다 좀 더 좋아요.
음.
일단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진짜 미끄러져 달리는 듯한 승차감 인상적입니다.
음. 음.
근데 지금 좀 아쉬운 게 뭐냐면요.
음.
오늘 이 시승 행사의 목적이 주행거리잖아요.
음. 네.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eDrive 사십만 해도 최고 출력이 벌써 삼백사십 마력?
아, 센, 센 아이죠. 예.
뭐 옛날 내연기관에도 고성능 트림에 속하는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뭐 브이식스, 브이식스 삼 점 오 막 이, 이 시절, 예.
예. 근데 내가 가속 페달을 지금 툭 치면 배터리가 줄어들 거 아니야.
예.
<laughs>
지금 되게 신경 쓰면 그거 타시고 계시잖아요.
아, 지금 여친 모드입니다.
예.
여친 모드.
좀 몇몇, 몇 번 막 울컥해서 막 쏠 생각하고 있었는데 꾹 참으시더라고.
<laughs> 지금 제 머릿속에 그 드라이브 라인은 저기 좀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다섯 대 앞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eDrive 사십 모델을 가지고 있는 성능을 제대로 써볼 수가 없네.
그 추후에 많이 쓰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저만 운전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제가 달린 전비랑 기자님이 조금 이따 운전할 전비랑 합쳐서 해야 되니까, 제가 만약에 오른발을 툭 치면 기자님이 저를 째려보겠죠?
예. 합쳐서, 네. <clears throat> 아, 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살짝 마음 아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새끼 왜 이래? 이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흐름에 맞춰서 주행하니까 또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또 장점을 발견했잖아요, 우리 아까.
어,
바로 어댑티브 회생제동. 요게 진짜 자연스럽더라고요. 이게 앞차와의 거리를 차가 알아서 계산을 해서 이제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알아서 회생제동의 양을 이제 걸어주는 건데, 그 뭐 요즘 이런 기능들 그래도 몇몇 회사들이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세팅 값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렵다더라고요. 그래서 잘못하면 막 울컥거리고 한 번에 확 쓰고 갑자기 앞차가 끼어들었거나 다시 빠지거나 할 때 그런 조절이 굉장히 기술력이라고 하는데 얘는 어, 되게 좋던데? 어.
이 어댑티브 회생제동 기능이 지금 우리가 만족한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을 하려면 두 가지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잘 봐야 되고 잘 컨트롤 해야 되고.
음. 음, 음. 그쵸.
일단 봐야 되잖아요.
네.
지금 요즘 팔리는 비엠더블유의 이 반자율주행 기능 과거보다 폭 같은 거 엄청 늘어났거든요.
아, 네.
제 친구가 와이프 차도 비엠더블유고 자기 차도 비엠더블유인 애가 있어요.
음, 음.
자기 차를 먼저 샀어. 우리 와이프 차를 새로 샀어요. 근데 그 한 일 년 사이에 번갈아 가면서 몰아보면 앞차 인식하는 그 폭이 다르대요.
완전 달라. 어.
뭐가 딱 끼어들었을 때 훨씬 더 빨리 인식하고 반응도 부드럽게 하고 그 사이에 훨씬 좋아졌다고 하더라고.
아. 음. 아.
또 감지를 했어. 그러면 얘 차의 속도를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앞차와의 거리에 따라서.
네.
그것도 모터에 얼마나 전류를 정교하게 더 주고 덜 주고 조절해가지고 차가 가감속을 부드럽게 조절하느냐.
음.
아까 앞차 쑥 들어왔을 때 어댑티브 상태에서 속도 줄이는 과정 보니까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음.
오, 나 지금도 브레이크 안 밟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나 밟았는 줄 알았어, 솔직히.
밟으려고 했는데 지가 세우대? 그래서 안 밟았어요.
어, 지금 속, 나 지금 속도가 빨라서 밟으셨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응. 지금 브레이크 한 번도 안 밟았어요, 아까부터.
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가 여기다가 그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제 안 넣잖아요.
안 넣고 요 안에 넣어놨죠.
여기 들어가면 있거든.
음.
운전자 어시스턴트에 여기 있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 어.
지가 스스로 잘 하니까 굳이 조절 안 하셔도 될걸요?
어.
그런 거지.
굳이 버튼 하나 더 안 만들어도 된다 이거지. 어.
한, 한 두 달 전에 비엠더블유 아이엑스를 다시 탔거든요.
어, 저 그 영상 봤어요.
네.
잘 봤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비엠더블유 너무 좋아해.
그때도 말씀드렸던 건데 <laughs> 그때도 아이엑스 타면서 말씀드렸던 건데 i5 eDrive 사십을 타면서 똑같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시속 육십으로 달리고 있잖아요.
어. <laughs> 어. 네.
육십칠? 여기에서 가속 페달을 정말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더 밟잖아요.
어.
쓱 이렇게 밟아요.
어.
좀 떼요.
어.
그 다음에 조금만 급히 밟아보면 여기 나가잖아요.
어.
이 느낌.
어, 어.
요게 내연기관이랑 되게 이질감이 없어요.
아.
그런 거 혹시 기자님 자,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할 때 무빙워크 알죠?
네. 네.
환승할 때 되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무빙워크 중간에 있잖아요.
네.
근데 꺼져 있는 무빙워크를 딱 밟았을 때 이질감 느낀 적 있죠?
아, 있죠, 있죠, 있죠.
사실 물리적으로 보면 내가 지금 걷고 있던 땅이나 서 있는 무, 무빙워크나 똑같은데 그걸 밟았을 때 이질감 느낀단 말이야.
똑같은데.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무빙워크를 밟았을 때 느끼는 가속력 있잖아요.
네.
G값. 우리 뇌는 그걸 알고 있어.
어.
근데 꺼져 있으니까 이상하다고 느끼거든.
그렇지.
우리가 내연기관차를 태어나서 지금까지 쭉 타다가 요즘 전기차를 부쩍 타면서 가속 페달을 조금 덜, 더 밟았을 때, 덜 밟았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던 내연기관의 그 가속값이 있는데 전기차는 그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질감을 느껴.
느끼죠. 예.
그걸 없애려면 이제 S자로 가속이 돼야 되거든요.
네.
가속 페달을 쭉 쑥 밟았을 때 푹 나가는 게 아니고 쓱 나가게.
음. 네.
똑같은 시간 안에 시속 백을 찍을 수 있지만 그 과정을 얼마나 S로 부드럽게 펴내느냐, 그걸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과정. 어. 음. 음.
좋은 교육이었고요. 네.
<laughs>
좋은 공학 수업이었고요. S자 오랜만에 듣네요. <laughs> 네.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요즘 또 현대기아 전기차들 엄청 좋거든요.
음.
요즘 뭐 아이오닉 파이브 N 우리 타면서도 감동했었고 진짜 잘 만들어요.
네. 음. 음.
근데 어, 요즘같이 전동화 시대로 넘어가면서 예전에 그 독일차들이 누리던 독일차만의 주행 성능, 프리미엄 이런 게 솔직히 예전만큼 공고하진 않아요 이제.
음, 네. 네. 네.
아니 뭐 대중 브랜드도 엄청 좋아졌었고 약간 전기차 시대가 되면서 출발선에서 다시 선 듯한 느낌도 없진 않으니까 자동차 회사들이.
음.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차 타보잖아요?
음.
그러면 달라. 그 어디 가지 않았어요. 비엠더블유 럭셔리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알아.
음. 그러니까 고급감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어
비엠더블유는 그거 아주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맞아요.
솔직히 i5 같은 경우는 저희 막 지금 승차감도 너무 좋고 여유롭고 막 뭐 자연 부드럽게 움직이고 이러니까 상대적으로 마음이 되게 relaxing해지고, 그래서 실내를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을 만한 환경이 조성이 되거든요.
맞아요.
그런 관점에서 딱 실내를 딱 봤을 때 특히 i5 같은 경우 굉장히 고급 소재와 옵션 기능이 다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 감성 품질이 뛰어난 거야. 특히 이, 이 비엠더블유가 이번에 새로운 신형 모델들을 계속 내놓으면서 엄청 강조하는 거, 라이벌 대비 강조하는 게 바로 요 크리스탈 있잖아요.
네.
인터랙션 바라고 하죠.
네.
요 조명의 퀄리티나 반사되는 빛의 이 느낌이나 센세이션 합니다, 진짜. 어, 진짜 너무 예뻐. 이 인스타 각이야, 진짜.
물론 이렇게 빛으로 사람들 현혹하고 이런 거는 벤츠가 더 대표적이죠.
음.
사실 더 먼저 하기도 했고 더 현란하고 어, 문 당기면 우와 막 이런 느낌을 더 먼저 써먹었죠.
그쵸. 엄청 화려하죠. 무드등의 범위는. 예. 음.
근데 비엠더블유도 지금 얘네들 넣은 거 보면 분명 비엠더블유 아니 벤츠한테 자극받은 것도 없진 않았을 거예요.
음.
근데 그걸 비엠더블유스럽게 녹여냈어.
어, 맞아.
되게 볼드하잖아요.
어. 좋아. 잘 만든 차야. 그만큼 비싸지만. 얼마라고요? <laughs> 일억이요?
이렇게
아, 큰 관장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이거 되게 절묘하게 가격을 책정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와, 이, 아, 일억이네. 또 일억이네. 요즘 일억 <laughs> 차들이 너무 많아. 어, 그래서
뭐 좀 프리미엄 브랜드 나왔다면 일억이야?
타이어 그래서 아, 또 일억이네. 막 이 생각을 했는데 비엠더블유의 이 라인업의 가격표를 다 줄 세워서 뜯어보니까 되게 절묘하게 만들어놨더라고.
네. 어,
칠로 가기에는 또 칠은 몇 천만 원 더 줘야 되거든요. 확실히 엄청 비싼 차예요, 칠은.
어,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렇고 이 일억에 완전 극초반에 놓여져 있는 비엠더블유의 다른, 특히 뭐 내연기관 쪽으로 가면 막 오삼공이나 그 위쪽인데, 아, 그것도 좀 그래. 약간. 그러니까 되게 절묘하게 잘 해놨고, 상품 구성이나 이 다양한 측면을 놓고 봤을 때. 예.
그리고 라이벌의 전기차라든지 전기차가 워낙 가격 자체가 비싸게 포지션이 되어져 있으니 어, 그런 아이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막 완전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니에요, 솔직히. 예.
그래, 오늘 신나게 칭찬하는 김에 뭐 이런 것까지 칭찬해 싶은 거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BMW 깜빡이 레버 딸깍하고 걸리는 느낌 있죠.
네. 네. 어, 진짜, 진짜 이런 것까지 칭찬하실 거예요?
이것도 좋아. 아니, 이거 진짜
깜빡이로 칭찬한다고요? 아, 이건 좀 놀랬네?
이거 브랜드, 브랜드마다 이거 딱 깜빡이 켰을 때 딸깍 걸리는 느낌 있죠.
<laughs> 예. 예.
이게 브랜드마다 다르잖아요.
아, 다르긴 한데, 어.
난 근데 BMW 게 되게 절도 있고 그 사이에 촉촉해.
아.
착 붙는 느낌.
촉촉을, 아, 또 처음 느껴보네. 촉촉해요. 아.
절도 있는데 촉촉해. 어떤 건 되게 딸깍하고 걸리는데 뭔가 싸구려 장난감 느낌, 딸깍 느낌이고, 얘는 되게 고수, 고급스럽게 탁 넘어간다.
어. 어. 어.
봐봐요. 아, 별걸 다 칭찬한다 진짜.
요런 거마저도 이제 독일, 독일의 기술력이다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아, 칭찬 릴레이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일, 이 부는 BMW 이대로 괜찮은가?
이 부는
뭐. <laughs>
아, 매우
단점은 없어요, 진짜?
단점?
단점 없어? 차가 단점이 없는 게 없.
이대로 괜찮은가 했는데 이대로 너무 괜찮다.
연체로 너무 괜찮다.
<laughs>
<laughs> 지금 저희가 중미산
얘기해요. 이제 그만해. 계속 감탄사만 내뱉지 말고.
숭숭 끝, 숭숭 끝, 숭숭숭 이게 아니고 숭숭 끝.
네.
지금 꽤 깊은 왼쪽 코너입니다. 그리고 경사도 있는 편이에요. 오르막 왼쪽 코너 쓱 돌아 나가죠. 지금 이 과정,
어. 음.
지금 속도가 느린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봐봐, 앞차랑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다른 차들이랑. 지금 경사도도 그렇고요, 꺾인 정도도 그렇고 운전자가 크게 인식을 안 하게 되네. 아까 고속도로 달릴 때도 편했고 지금 winding 달릴 때도 편해요.
네.
지금 얼마나 위로 오르막길인지 왼쪽 오른쪽 코너가 얼마나 심한지.
뭐 출렁이는지 뭐 멀, 멀미가 날 것 같은 상황은 전혀 오지 않고. 음.
진짜 부드럽다.
부드러운데 마냥 무르지 않아.
절도 있어 또. 와, 지금도
예. 부드러움 속에 단단함도 있고요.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의 우측 코너인데 그냥 돌면 끝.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엠 삼사공 아이나 엠 투, 엠 쓰리를 타고 지금 여기를 달리고 있다 그러면 왕 하고 갈 거 아니에요. 되게 스릴 짜릿하게 느끼면서.
그치, 그치.
얘는 거의 정반대의 느낌이야. 완전 반, 극단의 반대에 있어요.
네. 네.
같은 비엠더블유인데.
그니까요.
코너 도는 거 봐.
와. <laughs>
<laughs> 와, 우리 아까 승차감 진짜 많이 칭찬했잖아요.
와.
부드럽다고.
예,
그 부드러움을 유지한 채로 코너를 이렇게 돌아.
예. 무르지 않게.
에이, 뭐 그렇게까지 좋다고 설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좋습니다.
음. 아, 진짜 그냥 큰 생각 없이 가족들과 함께 이런 차와 함께 여유롭게 여행이나 장거리를 다니면 그보다 더 최고의 행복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차 타고.
예. 예.
자, 저희는 아까 출발했던 곳으로 거의 다 도착했거든요. 갈 때는 제가 운전했고 올 때는 김성환 기자님 운전을 했습니다. 결론을 말하기 전에 지금 저희 뒤에 이큐이죠 저거? 어.
네, 이큐이 세단.
이큐이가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큐이랑 저희가 타고 있는 아이파이브랑 딱 겹치는 경쟁 모델인데, 비엠더블유는 지금 클라 플랫폼 하나로 내연기관 만들지, 피에이치이브이 만들지, 어, 순수 전기차 모델까지 만들잖아요.
겹, 겹치죠. 예. 네.
그리고 엑스 파이브, 뭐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엑스 식스 뭐 다 만들잖아요. 칠 시리즈까지.
네.
진짜 클라 플랫폼으로 전륜기동 기반 BMW 빼고는 다 만들어요.
음, 음.
근데 벤츠는 지금 저 이큐의 경우에는 에바 플랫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잖아요.
네.
그리고 E클래스는 또 E클래스 따로잖아요.
그쵸. 확실히 전략이 달라. 예.
음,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대에 그 접근 방식이 너무 달라.
재밌어요.
예. 물론 뭐 아직까지는 누가 옳은 선택을 했는지 몰라요.
음.
근데 일단 오늘 아이파이브를 만난 결론으로 봤을 때는 BMW 이대로 어떻다? 괜찮다.
<laughs> BMW 이대로 괜찮은가?
<laughs> 어.
괜찮다. 매우 괜찮다.
어.
예, 그냥 결론 내려보고 일단은 주행 가능 거리가 지금 저희 계산해봤는데 놀라워요. 그죠? 예.
자, 지금 네, 여기 live vehicle을 들어가 보시면 오늘 저희가 백삼십 점 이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그러면 계산해 볼게요. 백삼십이라고 치고 지금 계기판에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그냥 단순 계산만 해봐도 오백칠십사 킬로미터거든요.
칠십이 퍼센트. 예. 와. 환경부 삼자 아니었어? 삼백 몇 킬로 아니었어?
환경부 인증거리보다 백구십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는 셈입니다.
아, 그렇군요. 심지어 백삼십 킬로미터 달릴 동안 배터리 소모량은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이십칠 퍼센트 썼거든요.
야,
굉장한 거예요. 예. 전비 육 점 오 나오고요.
우리가 비교적 평소보다 더 살살 운전한 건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뒷차가 답답할 정도로 교통 흐름을 막을 정도로 오지도, 오지도 않았거든요.
예.
그냥 제한속도 거의 맞춰서
딱 제한 속도의 그 수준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한 정도였던 것 같아요.
거의 교통 흐름이랑 비슷하게 그랬는데 이 정도 수준이니까 일단 환경부 인증거리는 그냥 생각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음.
예. 오백 킬로미터대 후반? 아, 대단한데요. 잘 나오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가 이십일 인치 휠로 인증받아가지고 그것도 휠 크기도 크기지만, 어.
억울했겠어, 내가 볼 때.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그러니까 이걸 지금 오늘 이 행사를
우리 애가 너무 평가가 떨어졌던 거야. 어? 아, 그러네요.
오늘, 그리고 오늘 저희는 성인 남자 세 명 탔잖아요.
자, 장비도 있죠.
어.
성인 남자 세 명이죠.
자, 아무튼 오늘의 결론. 어, BMW 신형 i5 eDrive 사십. 아까 우리 일 부 때 칭찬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지간히 합시다.
네. 네.
이제 그만합시다.
예, 어지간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예.
자, 딱 한마디만 하고 끝낼게요. 주행거리 오백칠십사 킬로미터.
예.
<laughs> 네.
오칠사 기억해 주시고, 승차감, 회생제동, 요런 몇 가지 포인트만.
어, 아, 그만합시다 이제.
예. 그만하자! 아, 그만하자, 진짜.
<laughs> 자, 맨날 하는 거 알죠?
아, 안 됐다. 아, 아, 아.
혹시 알아요? 지금까지 환카? 오케이?
어, 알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환카.
예. 환카!